안검하수는 윗눈꺼풀이 비정상적으로 아래로 처지거나 들어올리는 힘이 약해 눈동자를 일부 가리게 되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시야가 좁아지고 양쪽 눈꺼풀이 다르면 눈이 비대칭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또 졸려 보이는 인상으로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심할 경우 눈을 제대로 뜨기 어려워지며 눈을 치켜뜨려고 애를 쓰다 보니 이마주름은 물론 목 부위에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선천성 안검하수는 눈꺼풀을 들어올리는 근육, 즉 눈꺼풀 올림근이 태생적으로 약한 경우입니다. 너무 어릴 때 수술하게 되면 전신 마취에 대한 부담과 눈 크기를 맞추기가 어렵고 너무 늦게 하면 안경을 껴도 시력 교정이 안 되는 약시 가능성이 높아져 선천성 안검하수가 심할 경우에는 1세에서 2세 사이에 수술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후천성 안검하수는 노화로 인한 근육의 이완, 신경 손상, 외상, 콘택트렌즈 과다 사용 등이 주요 원인입니다. 처진 눈꺼풀은 시야 확보에 어려움이 있고 졸리거나 피곤해 보이는 인상 때문에 심적으로 불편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눈꺼풀의 색조 화장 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안검하수는 단순한 미용 문제를 넘어 방치할 경우 기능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시야 장애, 만성 두통, 눈의 피로, 심지어 시력 저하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주로 수술적 방법이 사용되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과 또는 성형안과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입니다. 안검하수는 단순히 눈이 작아진 것이 아닙니다. 명확한 진단과 조기 치료로 시야와 인상 두 가지 모두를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은 작은 증상에서 시작됩니다.